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새날이 밝았습니다. 우리 일터와 또 일감이 없는 우리 지체들도 있을 텐데 우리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 일할 수 있는, 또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여건과 또 환경들을 조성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나에게 허락해 주신 삶의 현장에서 주님을 의지하면서 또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직하게 또 땀 흘리며 성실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보내심에 예민하게 순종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가 박해와 환난을 통해서 오히려 믿음이 더 성장하고 서로 사랑하는 것이 더 풍성해졌습니다. 이것이 바울의 자랑이 되었죠. 보통 박해나 환난, 어려움과 고난인데 이런 걸 통해서 사실 두 가지로 나눠지죠. 신앙이 주춤해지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오히려 더욱더 신앙이 깊어지기도 합니다. 먼저 신앙이 주춤해지는 경우를 보면 이런 어려움 속에서 교회 나가기가 싫어지고 또 예배 드리는 것도 싫어지고 또 교회 공동체 사람들 만나는 것도 싫어지고 막 그러죠. 그 바탕에는, 뿌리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보통 보편적으로 보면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죠. 예수를 믿으면 잘 되어야만 되는데 내가 이렇게 잘 되어지지 않는다. 그런 속에서 어떤 이제 자존심의 문제도 있어서 내가 잘 되는 모습으로 나는 이렇게 보여주고 싶고 막 그런데 내 현실은 그러지 못하니까 이런 것이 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고난이 축복으로 변화되는 고난의 신비가 좀 어색하고 또 그게 불편하고 그러죠. 이제 좀 인내가 사실 필요한 부분인데 오늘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도 인내라는 말, 인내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바울이 자랑할 정도의 이런 모습이 된 건데 이런 게 좀 없는 거죠. 고난의 신비가 상당히 힘든 거예요. 뭐 제가 어제 자, 박위 형제 이렇게 소개를 했지만 사실 되돌릴 수 없는, 되돌릴 수 있는 상황이라면 괜찮지만 되돌릴 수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몸에 장애가 있고 뭐 이런, 이런 경우, 어, 사실 이런 상황에서 이 고난의 신비를 이해한다는 게 쉽지는 않죠. 휠체어를 뭐 평생 타고 다니게 되었는데 내가 뭐 축복된 삶을 누리게 되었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보여지기도 하죠. 사실은 전체적으로 봐야, 봐야 되는데. 하여튼 이런 모습들 때문에 신앙이 주춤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런 데살로니가 교회와 같은 이런 모습을 좀 주목해야 됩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하여튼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계기로 삼아야 됩니다. 예수께로 가까이, 예수께로. 어려울수록 그런 환경에서 우리가 주님을 더 찾아야 됩니다. 반드시 그러면 믿음이 성장합니다. 믿음이 성장하면 믿음에는 역사가 따른다 그랬잖아요. 주님을 찾아요. 주님을. 주님을 찾고 주님을 더 가까이 나아가고 우리의 믿음은 반드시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가 데살로니가 교회가 서로 사랑이 풍성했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내가 어려우면 남도 어려운 것이에요. 그래서 같이 그런 어려움에 대해서 같이 우리가 격려하고 같이 힘을 내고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어제 예배 시작하기 전에 현관 앞에 잠깐 이렇게 나가 있었는데 우리 교인들이 이렇게 서로 안부를 묻는 이런 모습을 봤어요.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못 나왔던 그런 거에 대해서 지금 어떠냐 이렇게 물어보고 그러면서 어 이제 지금은 괜찮아졌다, 감사하다. 서로 이렇게 물어보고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하는, 사실 이런 속에서 여러분 서로 사랑은 깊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공동체가 이런 모습이 참, 참 좋은 모습인데 우리가 서로 간에 더 이런 모습이 좀 깊어졌으면 더 좋겠습니다. 너무 보기 아름다웠어요. 다 힘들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다 우리가 일주일 동안 사실 오늘부터 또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인데 우리가 일터에서 삶의 현장에서 다 힘들잖아요. 힘드니까 와서 서로 한마디 하고, 많은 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많은 말이. 많은 말이 필요하지 않고 우리가 간단한 스킨십 하면서 서로 안부를 물어보고 격려해주고 이런 속에서 우리의 사랑은 서로 풍성해지는 것이죠.
박해와 환난은 사, 사실은 우리가 다 겪는 거예요. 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도 그렇고 이천 년이 지난 우리도 그렇고 다 우리가 믿음생활, 신앙생활하고 또 죄악된 이 세상 속에 살면서 다 어려운 건데, 이렇게 우리가 서로 위로하고 힘을 주고 하는 이런 속에서 우리의 사랑은 서로 풍성해지는 것이죠. 오늘 우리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박해와 환난을 통해서 오히려 믿음과 서로 사랑이 풍성해졌다. 우리 교회의 비전과 나의 비전으로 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